안녕하십니까. 저는 엠엔지 십육 기 스물세 살 황상열입니다. 제가 합격한 학교는 강원대학교, 수원대학교, 단국대학교, 삼육대학교, 백석대학교 이렇게 합격하였습니다. 네, 제가 편입을 하게 된 계기는 오랫동안 엘리트 축구선수 생활을 해오다가 전적대학교가 이 년제 전문대학교다 보니까 축구선수 생활을 더 할지 말지 고민하다가 선수 트레이너라는 꿈을 가지게 되어가지고 이렇게 편입을 결심하게 되었습니다. 학점 관리는 제가 학원을 다니면서 학교를 다녔기 때문에 많은 시간이 없었지만 과제를 열심히 해서 학점을 높게 받을 수 있었고, 실기 같은 경우에는 어, 시즌이 시작되면서 과부하를 심하게 줬다가 제가 시험 보는 학교의 기간을 맞춰서 휴식을 취하고 테이퍼링을 통해서 기록을 향상시킬 수 있도록 할 수 있었습니다. 제 장점은 일단 제가 생각하기에도 좀 말하기 부끄럽지만 탄력이 좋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점프 운동이 들어가는 운동들은 수월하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하지만 단점이 제가 싯업을 진짜 못해가지고 매일 운동 정규 수업이 끝나고 나서 삼십 분 동안 개인적으로 싯업을 하면서 기록을 늘릴 수 있었습니다. 제가 원하는 학교로 가기 위해 세웠던 계획은 매일 학원 스케줄이 올라오는데 제가 원하는 학교에 스케줄이 있을 때 거기에 참여하여 제가 부족한 기술을 채워나가고 피드백을 받으면서 거울을 보면서 제 움직임을 관찰하고 동영상을 찍어서 부족한 점을 원장쌤이나 강사 선생님들에게 피드백을 받아가지고 고쳐나가는 부분을 많이 연습했습니다. 제가 생각하는 엠엔지의 강점은 일단 각각 선생님들마다 지도하시는 학교가 정해져 있어가지고 보다 체계적이고 전문적이게 배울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강점이고, 실기 시험장의 환경이 어떨지 모르니까 여기 학원에서 대체육관이나 모의평가나 실전 테스트를 할 수 있게끔 조성해 주는 것이 가장 큰 강점이라고 생각합니다. 저도 학원을 늦게 와가지고 많이 불안하고 힘들었지만 선생님들이 몇 군데 써보라는 곳이 있었지만 제가 먼저 겁을 먹고 써보지 못한 게 많이 후회가 됩니다. 그래서 처음부터 겁먹지 말고 선생님들을 믿고 따라주고 써보라는 곳은 무조건 써보면 좋은 결과를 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정말 걱정하지 말고 선생님들이 불가능한 걸 시키진 않습니다. 정말 믿고 따라주시면 좋겠고, 일 년 동안 준비 잘해서 엠엔지 학원을 졸업할 때 웃으면서 합격증을 받아갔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